일타 정치 박영식 시사 에디터 김종욱 전 청와대 행정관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광훈이 어, 그 조사받으러 들어가는 <laughs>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굉장히 여유 있게 막 여기저기 다 뭐 얘기하고 고성 지르는 사람한테 뭐 욕도 하고 뭐 이러면서 들어가네요. 예.
더 양아치죠, 뭐 수준이.
예.
제가 볼 때는 말하는 게 목사가 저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양아치라고 표현하지.
아하, 그렇죠.
근데 저런 여유가 있다는 게 아, 죄 지었으니까 뭐 그렇죠.
예.
아, 뭐 지, 지, 자기 말에 의하면 무죄 추정의 원칙이고 헌법 위에는 저항권이 있다고 얘기하는 자니까 그래도 저 그래도 저 정도의 상황이면 좀 자신이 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는데 전혀 부끄럽지 않고 뭐 지나가는 사람한테 엑스엑스 욕 막 해대고 막 이러는 거 보면 아, 지나가는 사람은 아니었죠.
예. 국민저항권. <laughs> 예. 아, 그러니까요.
어, 제가 보니까 이제 빤스 얘기를 한 사람한테 <laughs> 화가 났긴 했겠습니다만
<laughs> 기분이 매우 상했는지, 예. 그러니까 서부지법 폭동을 이제, 어, 뭐, 그 선동을 했느냐, 그 혐의로 조사를 받는 그 현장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어, 이렇게 뭐 이런, 어, 안구 정화를 위해서 좋은 소식을 우리가 첫 번째 주제로 가져왔지 않습니까?
안구정화가 전광훈이에요?
안구 정화, 아니요.
아, 아 지금 한다고요?
지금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고 와서.
설명, 설명을 잘 해주셔야 돼요.
아, 깜짝 놀랐네요.
아하, 네.
어.
안 그러면 저희들 화납니다.
그런 영상을 봤으니까 안구 정화를 위해서 다른 영상을 보고 다시 와서 그 주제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확했죠? 예. 아, 저거, 네, 안구 정화 중입니다, 지금. 예. 저 문화죠, 문화, 저거는. 네. 굉장히 예우하는 겁니다. 예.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문을 열면 예, 나옵니다. 아우, 예.
어, 목소리가 나가는 겁니까 지금?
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저희가 이렇게 그 영상으로 못 보여드렸는데, 그 우리 이제 일 호기가 그 아랍에미레이트의 상공에 그 들어가는 순간 전투기 네 대가 옆에서 호위를 합니다.
맞아요.
그것부터 시작해서 예포 스물한 발 엄청나게 예우를 받으면서 우리 대통령이, 어, 유에이이에 도착을 해서 순방 중입니다.
음.
순방을 맞췄죠? 맞춰서 많은 뭐 일곱 개의 엠오유를 맺었다. 뭐 이런 소식도 들려오고요.
예. 뭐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특히 에이아이나 반도체 관련된 미래 산업에 대한 엠오유도 맺었고 실제로 이제 스타게이트라는 사업은 미국 쪽에서 어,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 진행하고 있는 스타게이트라는 사업이 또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유에이이도 자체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 스타게이트 사업이 있어요.
오.
이제 이것을 어, 우리 국가인 대한민국과 유에이이가 함께 공동으로 추진한다라는 엠오유를 맺은 것이고, 이제 이런 데이터 센터를 건립하고 이제 충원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또 우리 기업들이 유에이이에 진출해가지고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어, 브릿지를 또 만들어 주신 거니까 우리 산업의 발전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몰랐는데 어, 유에이이가 현 시점으로는 에이아이 발전이라든지 뭐 지피유 확보에 대한 뭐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보다 좀 더 앞서가고 있는 건 사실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중동의 거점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네네네.
아,
에이아이 중동의 거점,
몰랐어요.
중동이 거점이에요?
아부다, 아부다비가 에이아이의 거점 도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서울이 소위 말하는 동아시아 지역의 에이아이 거점 도시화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예.
젠슨황 오고 이러면서 또 그다음 중동의 거점과 연계하는 과정들을 거치게 되면 상당한 시너지가 날 수 있고, 또 이 사업에 저희가 참여하게 되면 말씀하신 것처럼 상당히 많은 수주를 받을 수도 있는 측면이 꽤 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꽤 많이 날 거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뭔데 뭐 지피유의 개수만으로 뭐 에이아이의 발전을 우리가 따질 수는 없는 거지만, 어, 이제 우리가 내년 해서, 어, 어, 저기, 아, 맞아.
우리 젠슨 삼촌한테 받으면, 예.
황, 황, 황. 아, 황젠슨한테 이제 받게 되면은, 어, 당연히 지피유 개수는 세계 삼 위가 된다라고 이미 다들 알고 계신 거고, 그 지피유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이제 급속도로 또 발전하게 되고, 허브를 넘어서 이제 아시아, 아시아권을 주도하는 국가가 대한민국이 된다라는 건 다들 아시는 내용이지만, 현 시점으로 따져보면은 아랍에미리트가 상당히 또 에이아이 관심이 많고 투자도 많이 하는 국가라는 걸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아서, 어, 어쨌든 이제 한국과 아랍에미리트가 함께 공동 번영하고 성장할 수 있고 또 에이아이를 주도할 수 있는 국가가 된다라는 차원에서는 좋은 합의를 맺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 아.
어, 의전에 대해서는 저는 그냥 다른 거 길게 얘기할 필요 없이 케이티비 이매진에 들어가면 한 이십 분 조금 넘는 영상이 있어요.
네.
근데 그 무편집 총 풀 영상이라고 해서 대통령이, 어, 지-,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을 만나기까지의 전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면, 어, 이제 흔히 얘기하는 국뽕이 좀 느껴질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의전 차량부터 시작을 해서 그 의전 행렬까지 다 포함을 하자면 뭐 우리가 딱 보기에도 굉장히 극진한 대우라는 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기도 하고요.
아. 예.
어, 맞아요.
저건가요, 저거? 아, 와, 대단하다.
중간중간 저 낙타병들도 보이고, 낙타병들도 보이고, 아까 잠깐 나오긴 했습니다만 아마 오늘 이 주제의 핵심은, 어, 뭐 아까 지금 말씀하셨던 저 태극기색의 이, 어, 예.
<gasps> 뭐 공연 같은 곡예, 곡예 비행.
고개, 고개 비행, 고개 비행, 고개 비행도 있었던 거고, 저기 나올라나요?
예.
말에 맞춰서 나오면 좋은데 안 나왔군, 지나갔구나.
네. 아, 이게 또 방송이네.
예, 아무튼 그 <laughs> 머리를 막 흔들어 제꼈던, 예, 그 좀 어, 어찌 보면 처음엔 섬뜩하셨을 수도 있어요.
<laughs> 예. 네. 칼리지 댄스. 예. <laughs> 하필 또 하얀 옷 입고.
근데 저게 그 세계, 세계 문화유산이랍니다.
아, 세계문화유산이요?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에
네.
아, 저게?
등재된 저
네.
어.
분들만의 최, 최고 의전이라고.
어머, 어머, 어머.
네.
예. 저게 뭐 여성만 나와 있는데요.
예?
남성들은 또 대나무와 북을 들고 이렇게 또 예를 들면 연주도 하고 춤을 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나오는 건데 여성들만, 예, 여성들만 나와서 저렇게 하니까 저걸 모르는 분들은 어, 저 무슨 좀비 영화야 이렇게 생각해서 하실 수도 있는데 뭐 최고의 환대를 나타내는 유에이이의 하나의 문화라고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아, 저 끝쪽에 보입니다. 끝쪽에.
그래서 저, 그러니까 저렇게 정상외교에서 저렇게 환대와 예우를 최소, 최대한 한다라는 얘기는 뭔가 서로 나눠서 먹을 게 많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서로 서로.
아, 그렇죠. 쌍방이 좋은 상황이고 그래서 좋은 상황들을 시너지를 내기 위한 의전, 그러니까 프로토콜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서로 서로.
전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는 아, 유에이이랑 한국이랑 상당히 밀접한 관계, 우리가 겉으로 보는 것 외에도 상당히 내밀한 관계들이 벌어지고 있구나.
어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얘기가 안 되고 하는 게 두 가지가 중요한데 하나가 원유 공급망을 확충한 게 있습니다. 어, 보니까는 어, 소위 이렇게 원유 공급 위기가 되게 되면 비축 규모가 사백만 배럴에서 천만 배럴이 됐는데 지금 가장 안정적인 게 원유 가격이에요. 근데 언젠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음흠.
안정적이면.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렇게 비축유 원유를 갖다가 늘렸다고 얘기하는 건 공급망 문제와 관련해서 일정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 하나하고 왜 아직까지 합의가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방산협력입니다.
아, 방산이 가장 중요했는데.
보라매. 우리 보라매 전투기, 아마 전투기가 아마 수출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또 실질적으로는 유에이이랑 한국은 거의 군사 비밀 동맹에 가까울 정도 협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예. 어. 아, 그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는 건 더 큰 협력에 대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다. 이번에는 안 나왔더라도.
아, 그래요?
예, 그렇다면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우리 돈으로 추산해가지고 보니까는 강훈식 비서실장 말에 의하면 이십일조 정도 방산 수출을 얘기했는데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에이아이로만 따져보면 한 삼백, 아니, 삼십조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일단 엠오유입니다.
<gasps> 아.
엠오유니까 본계약이 체결돼야 우리한테 손에 떨어지는 건 합니다만 이 정도 예우와 환대를 받았고 어, 양 정상 간의 우위를 다졌다는 측면에서 어, 상당히 좋은 사인이 가능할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우리한테 또 다른 선물로 다가오지 않을까? 또 하나는 중동이라고 하는 거대한 시장이 존재하는데 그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또 교두보를 확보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대통령과 외교팀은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실력도 있지만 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 좀 느낌 좋다.
근데 저는 어제 론스타 해결되는 거 보고, 아, 이재명 정부는 정말 말씀대로 실력도 있지만 대운이 들어왔다.
네.
<laughs> 네.
근데 실력이 있어야 운도, 운도 오는 거예요. 실력이 없는데 어떻게 운이 들어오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뭐 그런.
실력도 좋고
네.
운도 실력이죠.
운도 좋다. 어, 그러면 거기 있는 우리 국민들도 좋은 거죠.
맞아.
그렇죠. 나쁜 게 아니죠.
아, 다 좋죠. 제가 다, 다 좋아져야죠.
좋은 겁니다.
그 내란 때문에 그 고생을 한 국민들이 이제는 좀 밝게 웃고, 그다음에 지금 아직까지 바닥 경제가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이제야 활짝 핀다.
그러니까 바닥 경제까지 이제 계속 이제 불이 내려가서 따뜻해지기 위해서라면 이런 것들이 계속 축적이 되고 누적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힘드시겠습니다만 국민 여러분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따뜻한 방에서 어, 경기를 좀 누릴 상황들이 이제는 조만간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예. 아래 아랍에미레이트 가기 전에 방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우리 행정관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 백오십억 달러보다도 더 많이 수주할 가능성 때문에 아직 발표가 안 되고 있는 걸로 그러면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이천이십육 년 화이팅! 네. 네. 예, 뭐 지금 이제 보라매 전투기 이런 것들 수출 얘기도 있고 또 그 외에도 아마 방산 수출 문제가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고려할 사항들이 있을 겁니다.
어.
근데 어, 적어도 한국과 유에이이 같은 경우는 이 군사 문제와 관련해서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맺어왔었기 때문에 저는 뭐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강훈식 비서실장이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정상회담 이후에 밝힌 건데요. 그 방산 관련 엠오유가 빠진 이유는 무하마드, 어, 유에이이 대통령이 직접 이재명 대통령에게 어, 좀 더 많은 협력을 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협력을 하고, 그러니까 협의를 하고 있는 과정이다.
제 말이 맞았죠?
그러니까요. 백오십억 달러 이상 더 뭔가를 바라는 것 같다.
그럴 겁니다 아마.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럴
정확하게, 어, 분석을 해주셨고요. 이 얘기도 좀 해볼게요. 예우 얘기를 우리가 하고 있었는데 오찬 공연에서 유에이이 음악대가 울고 넘는 박달재, 어, 제삼 한강교를 연주를 했는데 이것도 김혜경 여사가 고향이 충북인데 그것 때문에 울고 넘는 박달재를 했고 제삼의 한강교는 그 다리, 양국의 다리를 놓는다 이런 의미다. 그러니까 굉장히 세심하게 챙겼음을 볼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그럼요. 그리고 이 저기 대형 태극기도 어, 유에이이 쪽에서 우리, 우리도 아마 그런 태극기가 실제 있는지 모르겠지만 건물에 엄청난 크기의 태극기를 달아놓기도 했고요. 유에이이 쪽에서.
아, 예, 조명이죠, 저거는.
예, 저 뭐 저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조명뿐만 아니라 실제 태극기도 있어요.
와,
예, 빌딩, 빌딩에 태극기를 걸어뒀던 것도 있고, 뭐 지금 말씀해주신 이런 공연에서도 굉장한 세심함이 묻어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아하.
그리고 이런 그 모습이 유에이이 쪽에서도 읽혀지긴 했습니다만은 이재명 대통령도 아랍에미리트를 이제, 어, 친구이자 우리의 우방이라고 표현을 자주 하시고, 어, 우리가 강대국 사이에 껴있다라는 그 어떤 고충도 아랍에미리트 역시, 어, 이제 역시 강대국에 끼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아랍에미리트에 대한 이해도도 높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또 공감을 구할 수 있는 여러 언급들을 한 걸 보면 양국 정상들끼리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모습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제 어제 뭐 사실 소프라노 조수미 씨가 그 다양한 노래를 또 했다라고 하는데 그 노래 그 뭐 이제 부르시고 나서인가요? 그때 인사할 때 하는 거 보니까 또 눈물을 보이시더라고요. 음.
아, 김혜경 여사도 눈물을 보였어요.
예, 뭐 양, 양, 두 분 다 노- 노래 들으시면서 어, 두 분 다 좀 뭉클하셨는지 대통령 내외가 특히 김혜경 여사는 눈물을 보이신 것 같고 소프라노 조수미 씨는 또 그 그 두 두 분을 보고 우- 눈물을 감추지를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뭐야, 뭐야. 예.
예.
김혜경 여사랑 같은 고등학교 선후배 관계라고 알고 있- 아, 그죠.
선화예고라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제가 이천오 년도에 금강산 갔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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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관님.
실제로 가서 봤거든요.
네, 네.
진짜 아름다워요. 근데 그 만약에 그 금강산에서 그리운 금강산이라는 노래를 들으면 좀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볼 수가 없잖아요. 그, 그 금강산, 아름다운 금강산 볼 수 없는.
아, 그렇죠.
근데 이거 조수미 씨가 노래 부르면 눈물 안 날 수가 없죠. 노래를 너무 잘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국뽕, 국뽕 노래죠. 따지고 보면 저런 노래가 어, 어, 저렇게 직접 얘기하는 거 고교 동문 선배라고 했죠.
네. 네, 저 무하마드 대통령이 직접 이렇게 수건인지 손수건인지 휴지를 건네더라고요.
음.
여사님한테. 아, 저희 조수미, 소프라노 조수미 보이고요. 어, 예?
어?
아, 쿠키를 또, <laughs> 아, 이걸 또 보나요?
<laughs> 또 보나요? 아, 네.
아, 저 또, 저 또,
<laughs>
<laughs>
저 또
아, 이렇게 해드려야
예.
과자를, 과자를 준다고 그런 줄 알았어요.
되나?
과자.
머리가 길지가 않아가지고 내가 이게 이거 안 되네, 안 되네.
아, <laughs> 네. 어, 비슷했습니다. 아, 가발이라도 제가 씌워드렸어야 되는데, 오늘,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머리 길이로 따지면 황 앵커님이 하실 수 있는 게 제일
제가 버, 하고,
한번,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오늘 또 쇼츠가 나오려나.
아, 이거 문화니까요, 문화.
문화죠, 문화죠.
문화니까.
예, 문화죠.
예, 문화니까.
아, 네. 그러니까요.
예.
저게 그러니까 무슨 문화유산으로 선정이,
세계 문화, 세계 무형 문화유산.
아,
그러니까 유네스코
예, 유네스코.
문화유산이구나.
인류 무형 문화유산.
어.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제가 볼 때 이제 보존해야 될 가치가 있는 건데, 그 보존해야 될 가치를 소위 오는 정상에게 보여주다고. 그것도 제가 볼 때 저게 더 논란이, 아니, 논란이 아니, 저게 왜 더 이슈가 됐냐면, 그 트럼프 대통령보다 더 훨씬 더 긴 길이, 긴 길.
어, 저 그 얘기 하고 싶었는데.
예, 예. 그래서, 어, 뭐지? <laughs> 예를 들면, 트럼프를 이겼어? <laughs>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생각할 만큼의 모양을 만들어서 상당히 대단한 환대를 한 거다.
<laughs> 아, 그렇구나.
예우를 한 거다.
지금 말씀 주셨지만 잘 안 한대요.
어, 저거요?
이거, 이거를 자주, 자주 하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 아무한테나 보여주는 게 아니야?
예.
그래서 자주 해도 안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저거를 외국 정상이 올 때마다 저걸 다 동원하진 않지
<laughs>
아, 다 하는 게 아니고 소중한 분께만, 정상에게만 보여주는.
않겠잖아요. 다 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외국 정상 환영 행사에서 이렇게 등장하는 게 흔치 않는 일이고 그만큼 신경 썼다라고 봐야 되겠죠.
아, 우리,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통령이 굉장한 예우를 받았다.
음.
이렇게 그러면 마무리하면 되겠죠.
네, 그럼요.
그리고 이제 한, 한, 한하고 유에이하고는 상당히 예를 들면 앞으로 긴밀한 어떤 관계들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많은 국민들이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해요.
예. 음흠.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요.
그러게요. 네.
뭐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어, 뭐 비교하고 싶진 않지만 이전 정부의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와 아마 동일한 정상이 여전히 남아 계신다면 어, 한국의 새로운 정상을 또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그때 느끼는 아마 차이점들이 좀 클 거라고 보고요. 뭐 그간 논란이 됐었던 윤석열의 어, 일하는 주적 발언이라든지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어느 해외를 간다고 하더라도 윤석열이 뿌려놨던 여러 좀 한국에 대한 좋지 않은 인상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음흠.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은 뭐 좀 이미 널리 교민사회에 널리 알려진 일이지만 뭐 베트남이나 동남아를 갔을 때 김건희 윤석열에 대한 그 교민들의 후일담은 사실은 보도가 안 된 것도 많고요.
어.
널리 알려진 게 많이 있어요.
아.
그리고 실제 어, 베트남 분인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는 예를 들어서 교장 선생님이다. 근데 가령 대통령 내외가 당시 김건희와 윤석열이 그 학교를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어, 과한 의전이라든지 그리고 베트남인들을 대하는 윤석열, 김건희의 모습을 그 베트남 시민들이나 베트남의 그 어떤 당사자들이 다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럼 그것들을 교민들한테 전해주잖아요. 저도 이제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뭐 무례했던 부분이 있었다라든지 섬세하지 못했다는 부분들을 다 이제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새로운 국가 정상이 또 그분들의 마음을 어루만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차이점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음.
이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좀 두고두고 지켜보면 왜 우리가 파도 파도 미담인 경우에는 나중에 또 드러나기 마련이잖아요.
음흠.
좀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가 제일 좀 유에이이에서 제삼한강교라는 노래를 틀었다고 얘기를 해서 이게 이제 유에이이의 의도는 아닐지 모르겠습니다만 택시 운전사에 보면 이 노래가 나와요.
아유, 네. 어, 네네네.
음,
<gasps>
택시 운전사 이게 이제 택시를 틀 때 틀기 전에 영화에서 송강호 택시
영화 택시 운전사의, 예.
음,
운전사가 이 음악이 나올 때 따라 부르다 갑자기 눈물을 흘리면서
아.
아,
택시를 돌려서 그 독일의 기자를 데리고 오는 과정들이 있는데 이것까지 생각했다면 상당히 예를 들면 놀라운 뜻을 품고 있는 거다.
어, 어,
이거 저의 해석입니다만 만약에 여기서는 무슨 뭐 양 국가 간의 다리를 얘기하는데 그것까지 생각했다면 야 이거 거기에는 민주주의 그다음에 내란을 막았던 이런 것까지 다
아. 그 해석 좋은데요. 아, 와.
음.
포함됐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예.
멋지다. 예, 예. 잠시 또 이렇게 좋은 얘기들을 했고, 다시, 아이고, 다시 윤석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꼭 그래야 됩니까? 하나만 더 할까요?
<laughs> 하나 더, 뭐, 뭐.
아직 그 부대 방문 얘기는 사진은 안 나왔는데
아 맞아요.
어, 네.
원래 일정은 그 아랍에미리트 현지 아크 부대가 있잖아요.
예.
아크 부대, 아크 부대 방문은 일정에 잡혀 있는 거예요.
음흠.
근데 아무래도 군부대 방문이어서도 그렇고 현지 사정의 그 취재 영상이나 사진들이 아직 뒤늦게 뭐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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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이 되다 보니까 아직 뭐 저도 검색해 보니까 안 나오네요. 근데 아크 부대를 방문하실 예정이고 아마 이제 일정이 있어요.
음. 아, 그게 일정이 있었군요.
오, 오늘 오후 일정이기 때문에 아마 방문하고 나서 이제 뒤늦게 이제 올라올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나서 경제인과 협력하는 걸 논의한다.
음.
네. 그 일정까지 하고, 어, 다시 이제 다른 중동 국가로 가는 걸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윤석열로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허락을 받고 가겠습니다.
별로 가고 싶진 않은데.
아, 참. 아이, 참.
<laughs>
파, 타, 타, 파, 증권통.